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이웃 사랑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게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꼬마아이가 새벽 기도에 갔대요. 그런데 거기서 모세의 기도 이야기를 들었어요. 모세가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저 하나님 너무 보고 싶어요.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고 기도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보고 싶지 않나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해 주셨어요. 모세야, 너가 날 보면 진짜 깜짝 놀랄지도 몰라. 어, 그러고 보니까 성경에 나온 사람들이 천사만 봐도 깜짝 놀랐잖아요. 마리아도 천사를 보고 누구세요? 하면서 무서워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고개도 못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진짜 만나면 너무 깜짝 놀라고 좋아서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특별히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야, 여기 돌과 돌 보이지? 거기 사이에 있어봐. 그럼 내가 지나가면서 널 이렇게 쓰다듬어 줄게. 아, 좋아요. 그거 좋아요, 하나님. 그래서 진짜 모세가 돌과 돌 사이에 서 있고 하나님이 지나가면서 쓰다듬어 주셨어요. 우와, 모세 좋았겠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지나가셨는데 그때 모세가 얼른 봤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등을 볼 수가 있었대요. 헉, 진짜 좋았겠다. 그런데 꼬마가 이 이야기를 듣고는 꼬마도 꼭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똑같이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 하나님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저도 모세처럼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이제 새벽 기도가 다 끝났어요. 이제 집에 간대요. 어, 그런데 배가 고픈가 봐요. 꼬르륵 소리가 들리는데? 그러면 빵집에 들렸다가 빵을 사서 갈 거래요. 룰루랄라루 룰루랄라루. 아주 이른 아침이라 닭집, 꽃집, 그리고 피자집은 문을 다 닫았어요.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빵집은 문을 열었다. 아줌마 안녕하세요. 그래, 너 왔구나. 오늘도 맛있는 빵 사러 왔니? 네, 아줌마 엄청 배고픈데 제가 좋아하는 빵 나왔나요? 그럼 그럼 바로 여기 있지. 맛있게 먹으렴. 네, 아줌마 고맙습니다. 여기요, 돈이요. 그리고는 아줌마에게 돈을 내고는 어, 돈이 나왔다. 아줌마에게 돈을 드리고는 얼른 빵을 먹으러 집으로 달려갔어요. 야호, 신난다. 아, 아줌마 안녕히 계세요. 어? 그런데 글쎄 슈퍼 앞에 새로운 아저씨가 앉아 계시는 거예요. 고개를 푹 숙이고 계시는데 힘이 하나도 없어 보였어요. 오, 새로운 아저씨네.
그런데 이상하다. 힘이 하나도 없어 보이고 그리고 배도 고파 보이는데, 그런데 거지 아저씨인가 봐요. 돈도 없어 보였어요. 꼬마가 그냥 지나치려고 하다가 너무너무 마음에 걸렸어요. 안 되겠다. 아저씨에게도 맛있는 빵을 사드려야지. 그래가지고 얼른 빵집으로 다시 달려갔어요. 아줌마, 아줌마. 어머, 너 왜 또 왔니? 또 왔어? 또 빵 사러 온 거야? 네, 아줌마. 혹시 배가 부를 빵이 있을까요? 한번 먹으면 배가 두둑한 빵이 뭐가 있을까요? 아줌마가 곰곰이 생각하셨어요. 아, 좋은 빵이 있지. 바로 이 소세지 빵. 이거 먹으면 아주 배가 부르단다. 오, 아줌마 고마워요. 그러고는 돈을 내고 아줌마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는 얼른 아저씨한테 뛰어갔어요. 아저씨가 그냥 지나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빨리 뛰어갔더니 아저씨가 그 자리에 그대로 계셨어요. 그런데 막상 아저씨에게 가까이 가니까 겁이 났어요. 아저씨한테 빵을 딱 드리는데 아저씨가 무서운 얼굴로 쳐다보거나 아니면 술이 많이 드셔가지고 퀭한 얼굴로 계시면 무섭잖아요. 어떡하면 좋지? 하지만 꼬마는 용기를 냈어요. 아저씨, 아저씨 이거 드세요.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던 아저씨가 고개를 딱 드셨는데 꼬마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왜냐면 아저씨의 눈이 무서운 얼굴이 아니라 퀭한 얼굴이 아니라 너무너무 예쁘고 선한 얼굴이었거든요. 꼭 하나님의 눈 같았어요. 어, 우와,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하고 꼬마가 집에 막 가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했던 기도가 생각났어요. 하나님, 저 하나님 보고 싶어요 하고 기도했잖아요. 그런데 아저씨의 눈에서 꼭 하나님의 눈을 본 것 같았어요. 우와, 신난다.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꼬마는 얼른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갔대요. 우리 친구들, 이 꼬마 너무 멋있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러시는데 우리가 이웃에게 한 것은 하나님께 한 거랑 똑같대요. 우리가 거지 아저씨에게 빵을 사다 드리면 하나님께 빵을 사다 드린 것과 똑같고, 우리가 넘어진 친구를 쓰다듬어주고 호호 불어주면 하나님을 쓰다듬어드리고 호호 불어드린 거랑 똑같대요. 우와, 너무 쉽지 않아요? 이웃에게 사랑을 많이 많이 전해주면 하나님도 많이 많이 사랑하는 게 되잖아요. 오, 그러면 이웃을 더 많이 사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떠올랐다! 좋은 생각! 바로 십계명이 있잖아요. 여기 오 번부터 십 번은 이웃 사랑에 관한 거예요. 그럼 한 개씩 살펴볼까요?
오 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공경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과 똑같대요. 그런데 여기 복이 있대요. 우리 친구들 오래오래 살고 싶지 않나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물 많이 먹기, 운동하기, 잠 많이 자기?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방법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면 이 땅에서 오래오래 살 수 있대요. 우와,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그럼 다음 육 번, 살인하지 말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다 만드셨는데 그 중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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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것은 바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좋아하시는 사람을 죽이는 거, 그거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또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기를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그 사람을 죽이는 것과 똑같대요. 헉, 미워하지 않기? 우리 시작해 볼까요? 그럼 다음은 칠 번, 간음하지 말라. 오, 이건 새로운 말인데. 우리 친구들 결혼할 거예요? 오, 딴딴따단 딴딴따단. 이렇게 결혼하면 서로 서로에게 가장 가까운 이웃이 되는 거예요. 이 아내에게 가장 가까운 이웃은 바로 이 남편이고, 남편에게 가장 가까운 이웃은 바로 이 아내예요. 서로 서로 끝까지 사랑하는 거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신대요. 와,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이루어질 가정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다음은 팔 번. 도둑질하지 말라. 어, 이거 손이 하는 건데. 우리 친구들, 어, 친구에게 예쁜 가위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 너무 쓰고 싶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친구에게 아, 나 이거 좀 써도 돼? 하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이 보시고는 깜짝 놀라세요. 남의 것을 도둑질하는 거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면 안 되겠네요. 그럼 또 하나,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헉, 입으로 하는 건데 만약에 내가 이 가위를 다 쓰고는 몰래 몰래 숨겼어요. 그런데 친구가 와서 너 그거 가위 다 썼으면 나한테 줄래? 그런데 내가 어? 나 모르는데, 내가 안 숨겼는데? 이러면 하나님이 깜짝 놀라세요. 우리가 거짓말하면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과 똑같아지네요. 그럴 순 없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십 번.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오, 이건 눈이 하는 건데. 우리 친구들 자꾸 남의 것을 보면 갖고 싶은 게 많아져요. 제 머리띠도 예쁘고, 제 옷도 예쁘고, 음, 제 자전거도 너무 좋다. 이렇게 자꾸 남의 것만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을 볼 시간이 없어져요. 남의 것만 쳐다보지 않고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하고 만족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웃 사랑하는 여섯 가지 방법 할 수 있겠어요? 부모님을 공경하기, 살인하지 않기, 미워하지도 않기, 간음하지 않기, 내 배우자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끝까지 사랑하기, 도둑질하지 않기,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기, 마지막으로 탐내지 않기, 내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기. 우리 친구들, 이웃 사랑하는 방법 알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이웃사랑 많이 많이 하다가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